장제원 의원 신문해 주십시오.
이임순 증인, 제가 오전부터 시간 많이 드렸습니다.
네.
위증하지 마세요.
네.
서창석 증인 아직도 모릅니까?
서창석 선생은 잘 알고 있습니다.
예?
네?
서창석 증인 모릅니까?
서창석 선생을 알고 있습니다.
모른다 그랬잖아요. 연합뉴스에.
아니, 서창석 선생은 잘 당연히 저기 같은 산부인과.
자, 그럼 아는데 서창석 증인에게 전화를 한 적 없다고 그랬죠.
네네. 네. 네, 전화를 한 적 없습니다.
전화한 적 없습니까?
네.
서창석 증인 전화 받으셨죠? 뭐라고 전화 받으셨어요?
그 김영재 원장의 부인인 박채윤 대표가 갈 텐데 실관계 문제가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좀 들여다보시고 조치해 주시라 이렇게 전했습니다.
이임순 증인 다시 말하세요.
네.
전화한 적 없습니까?
그 관련돼서
네?
예?
전화한 적, 네?
잠깐 잠깐 수술해. 자, 정인 저 일어나세요. 이 발언대로 나오세요.
나오세요.
발언대로 나오세요. 아니 저 지금 서창석 정인은 받았다고 했으니까 앉아 계시고 두 사람 중에 분명히 그 확인하시고.
아, 서창석 증인은 앉아 있어요.
자, 시간 다시 4번으로 넣어드렸습니다.
자, 다시 묻습니다. 서창석 증인이 위증하고 있는 겁니까?
그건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.
아까 위증하고 있는 거냐고요? 전화를 한 적이 없냐고요?
제가 그 관련돼서 전화한 적은 없습니다.
서창석 증인, 분명히 김영재 원장의 부인이 실 문제로 찾아갈 테니 잘 한번 봐봐라 라는 얘기를 들었죠.
김영재 원장의 부인인지 모르겠는데 박채윤 대표라는 사람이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
언제쯤입니까?
그게 2015년 4월쯤으로 기억됩니다.
이임순 증인, 아직도 거짓말 하시겠어요?
네. 네. 전화한 적이 없습니다.
전화 한 적이 아니고 받은 적이 있는지 또 한 적이 없는지.
통화를 한 적이 없습니다. 그 관련해서.
받은 적은 있고요.
아닙니다. 관련해서
자, 계속 신문하세요. 장제원 의원.
박채윤 씨 모릅니까?
전혀 모릅니다.
제가 볼 때는 서창석 증인은 지금 거짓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. 이임순 씨가 누군가를 통해서 모르는 박채윤에게 박채윤을 좀 도와달라는 부탁을 받고 평소 대한피임생식보건학회 같이 회장을 맡고 있는 서창석 증인에게 부탁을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. 아직도 전화한 기억이 안 납니까?
네, 그렇습니다.
이병석 증인, 평소 대한피임생식보건학회에서 서창석 증인과 이임순 증인과 잘 지냈죠.
그렇습니다.
막역한 사이죠.
그렇습니다.
추측성으로 제가 답변을 유도하는 건 아니지만 그 정도 사이라면 이 정도 부탁 할 수 있다고 보이지 않겠습니까?
제가 말할 수 있는 게 너무 힘들고, 그거는 제가 저는 뭐 서창석 교수도 이임순 교수도 저 동료이기 때문에 제가 뭐 그런 상황에 대해서 제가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요. 말씀드리기가 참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.
서창석 증인께서 제가 두 번째 질의에 기능성 봉합사 제품 그 부분에 있어서는 복강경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연구를 했다라는 말씀하셨죠.
예. 맞습니다.
이것도 YJ 콥스 메디칼 부분 관련돼 있는 부분 아닙니까?
맞습니다.
맞는데 마치 답변하실 때 김영재 원장이 하고 있는 YJ 콥스와는 상관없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.
예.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런 취지로 말씀.
그런데 왜 이 박채윤과 관련 있는 이런 것들을 전혀 관심 없는 분이 자신의 측근들을 이끌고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를 합니까?
원래
아니, 말씀하실 때 전혀 그 부분에서 박채윤 회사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별 생각도 없다는 말씀하셨지 않았습니까?
교수들은 R&D에 관심이 많습니다. 그리고 연세대학에서 이미 그 실을 썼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증이 돼 있다고 생각을 했고 바늘만 다르면 그거는 복강경용으로 전환이 됩니다.
앞뒤가 안 맞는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. 서창석 증인도. 자, 이임순 증인, 제가 추가 질의가 있습니다.
네. 네.
잘 생각해 보세요.
네.
이상입니다.
예, 임순 증인은 자리에 착석하십시오.